충치가 치아를 예, 치아 속으로 침투하는 과정을 그림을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가장 왼쪽에 있는 치아가 충치가 없는 깨끗한 상태의 치아고요.
음.
그 다음에 치아 표면에만 국한된 충치입니다. 거기서 만약에 치료가 되지 않으면 신경 가운데 보시면은 빨갛게 그려진 부분이 신경인데요. 그 근처까지 근접하게 됩니다. 거기서도 만약에 치료가 되지 않으면 신경까지 이완되게 되고요. 만약에 거기까지도 치료가 되지 않는다 그러면 충치가 너무 진행이 돼서 치아 머리가 썩어서 파절되고 치조골까지, 치아 뿌리를 넘어서 치조골까지 염증이 진행되게 됩니다.
네, 이렇게 충치의 진행 단계를 사진을 보면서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사진에서 보면은 치아 표면에만 충치가 있는 단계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좀 통증이 덜할 것 같고 저희가 충치가 생겼을 때 보면은 이렇게 엄청 많이 썩어 있거나 이렇게 치아 안에 구멍이 나 있거나 이런 증상이 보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단계별로 이렇게 나타나는 증상이나 이렇게 통증 등도 많이 달라지나요?
네, 그렇습니다. 충치도 그 단계에 따라서 증상이 없을 수도 있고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단계별로 그 증상이 어떤지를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치아의 국, 치아 표면에 국한된 충치 같은 경우는 사실상 증상은 없습니다. 증상은 없고 사실 알 수도 없습니다.
음,
앞니같이 충치가 바로 보이는 부위가 아니면 확인되지는 않고요. 그 다음에 충치가 조금 더 깊이 들어가게 되면 간헐적으로 시린 증상, 그리고 단 것에 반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충치가 조금 더 진행돼서 신경에 근접하게 되면 이제 시린 증상과 뜨거운 것에 또 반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씹을 때 또 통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충치가 더 진행이 돼서 신경까지 이완이 되게 되면 이때부터 통증이 좀 많이 심해지는데요. 가만히 있어도 심하게 통증이 생기는 자발통이 생기고, 뜨거운 것에는 오히려 과하게 증상이 생기고 찬 것에서는 오히려 증상이 좀 완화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진통제를 드시더라도 증상이 완전히 해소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충치가 더 심해져서 신경이 완전히 죽어버리고 그 염증이 뿌리 끝까지 간다 그러면 이제 오히려 일시적으로 증상이 사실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음.
이때는 어, 환자분들이 충치가 치료가 된 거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가끔 있는데요. 오히려 더 심하게 악화된 거라고 보시면 되고, 뜨거운 것에는 반응이 약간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엑스레이상에 보면 치아 뿌리에 염증이 보이고요. 더 심해지게 되면 고름이 차고 치아가 흔들리기까지 합니다.